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 하셨습니다. 하여 목사라 해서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계시록을 가감하면 목사라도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게 됩니다. 해서 이 책 계시록은 정말 소중한 책입니다. 목사는 계시록을 가감했는지 안 했는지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가감했지요. 초림 때 예루살렘 목자들이 구약대로 오신 예수님에게 이단이라고 하더니 오늘날 전통교회 목자들이 신약대로 창조된 신천지에게 또 이단이라고 하였습니다. 해서 신천지는 전통교회 목자들에게 대중 앞에서 신약 계시록 기준으로 공개 성경시험을 쳐서 누가 정통이고 누가 이단인지 확인하자고 수차 제의하였으나 아직까지 천주교와 개신교 목자들 중 한 명도 이 시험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하면 결국 누가 진리로 이긴 것입니까? 목사라는 명예 하나 얻기 위해 세상 신학을 공부하였으나 성경을 기준으로 한 신천지의 수료시험에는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하나 이름은 목사였습니다. 지금이라도 천주교와 개신교는 자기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신천지와 함께 대중 앞에서 신약 계시록 시험을 쳐서 누가 정통이고 누가 이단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 특히 신약 계시록을 통달하지 못하는 신학교도 목사도 없어져야 합니다. 거짓을 가르치는 세상 신학교를 나온 자들이 정통이겠습니까? 이단이겠습니까? 신천지는 이런 자들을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이는 계시록으로 시험을 쳐보면 알 것 아닙니까? 신천지 성도가 되려면 시온 기독교 선교센터의 초, 중, 고등 과정에서 성경을 공부한 후 수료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 하여 신천지 성도들은 개신교 천주교와의 공개 성경시험에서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함께 신약 계시록 100문제로 공개 성경시험을 쳐서 정통과 이단이 누구인지 구분해 봅시다. 신천지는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개신교와 천주교는 왜 시험에 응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전통교회 목자들은 신천지가 증거하는 계시 말씀으로 인해 자기들의 거짓 증거가 드러나기 때문에 신천지를 이단이라 했습니다. 또한 자기 교회 성도들이 진리를 찾아 신천지로 가기 때문에 그 옛날 예루살렘 목자들이 예수님에게 한 것 같이 성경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또 이단이라고 했습니다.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계시록 22장에 약속하셨습니다. 하여 신천지 목자들은 월급 한 푼 받지 않고도 성도들이 신약 성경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고 통달하도록 가르칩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신천지 만세! 오늘날 전통교회 교인들은 신약 계시록을 통달합니까? 신약 성경에 자기를 비추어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날 계시록으로 도장을 찍은 듯이 그대로 창조된 신천지 12지파에 소속되어 계시록의 예언과 그 성취 실상을 온전히 깨닫고 통달하여 천국에 들어가도록 합시다. 아멘.